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저희 헝춘 버스 station이 있고요. 오늘 아침 먹기 위해서 요 맞은편에 있는 주먹밥집에 있습니다. 구글 리뷰가 아주 좋더라고요. 고기 주먹밥을 시키려고 하는데 다 한자로 써 있어가지고 뭐라고 해야 될지 주문이 어렵습니다. 항상.
米饭剩剩白米，
아,
Sorry.
呃，剩白米，
아, 이거밖에 안 남았나 봐.
아, 오케이, 오케이.
来剩剩白米，
오케이. 아, 쌀밥밖에 없네.
是的，哎，
어, tuna? 아, 계란이랑 tuna밖에 안 남았대.
아, 오케이. 어, tuna.
Two tuna.
OK，
아이고, 일찍 올걸. 어, 어, 막 섞어주시네.
먹어, 그냥 주는 대로.
tuna랑 계란밖에 안 남았다. 어, 뭐야, 빵도 들어가네. 아이고, 돼지고기가 맛있다 그랬는데. 다 맛있대? 주먹밥. 와, 아저씨 엄청 빨라.
谢谢，
谢谢.
아,
来听九十，谢谢，
아, 그, 굴치.
사십.
아, 응.
谢谢.
谢谢.
拜拜。
오늘의 아침. 지금이 열 시 반까지 하시거든요. 여섯 시 반부터.
다 떨어져.
아홉 시 반에 오니까 다 떨어졌네. 최소 여덟 시 반에 와야겠다.
갈비 주문할 때. 걔는.
헝춘 주먹밥.
몇 시에 문 연다고?
여섯 시 반.
어, 엄청 일찍 문 여시는구나.
원래는 돼지고기 주먹밥을 먹고 싶고, 이 밥도 흰쌀밥이랑 자색 주먹밥이 있는데 자색은 다 떨어지고 흰쌀만 남아가지고 또 이걸 먹게 됐습니다. 이건 참치, 뭐 이것저것 많이 넣어주신다. 아내가 좀 달다 그랬는데 주먹밥이. 근데 쌀이 약간 동남아 쌀같이 뾰족하네.
어, 그러네. 말랐네.
음, 안에 빵도 넣어줬다?
응.
근데 이거 맛있어.
빵이?
아니, 빵 옆에 있는 이거 가루, 주황색 가루 맛있어.
가루?
짭조름하니 아주 맛있어.
음. 아니, 왜 밥에 다 빵을 넣는 거야?
밥에 빵 들어, 빵에 빵 들어가 있고 막.
맛있네, 참치도.
참치 맛있어? 참치 바로 나왔어? 음,
참치맛 나는데? 크기도 커.
아침으로 적당하네.
남자 큰 주먹 같아.
지난번에 내린 곳에서 컨딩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오늘도 이지카드를 찍고 탔고 내릴 때 꼭 다시 찍어야 됩니다. 여기서 컨딩까지는 버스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Kenting Police Substation.
谢谢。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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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아니, 근데 금방 도착하네?
응! 걸어와도 됐겠어?
삼십 분도 안 걸려? 아이, 아이, 참.
걸어만 세 시간.
숙소 방향 어딘지 알아? 근데 세 시 입실인지 열두 시도 안 됐네. 오늘은 뭐 할까? 수영하러 갈까? 오토바이 빌리러 갈까?
오토바이 타고 또 헝춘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내가 헝춘에 그냥 진행하니까 왜 말을 안 듣는 거야?
아니, 여기가 더 좋다니까. 여기 타고 대만 남부 끝에 한번 오토바이 타고 가보고.
여기서는 숙소에서 걸어서 해변에 갈 수 있어. 그 장점이 있어. 헝춘은 그게 안 됐는데.
무조건 오토바이 타고 나가야 되잖아, 홍춘은. 가서 그러면 옷도 갈아입어야겠네, 수영복을. 아니, 여기 좋네. 패밀리마트도 있고.
근데 여행자들이 다, 여행자들이 다 떠났어.
여긴 바캉스네, 바캉스.
오늘 월요일.
숙소에 짐도 맡겨놓고 오토바이도 빌렸습니다. 여기 근처에 또, 어, 스노클하기 좋은 포인트를 또 아저씨한테 물어봤거든요.
어디 가는 거야? 그 many rock 있는 데 가는 거야?
샤완.
아, 샤오안으로 가는 거야?
Yes. 오토바이를 타고 한 일 분 정도를 달려서 샤오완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스노클링하기 좋은 포인트라고 아저씨가 얘기는 했는데 그냥 수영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밖에서 보기에는. 와, 스노클하기, 여긴 수영하는 데네. 누가 모래 작품 해놨어. 안 무너져? 신기하네. 너무 가까이 가지 마. 너무 가까이 가지 마. 무너져. 일단 좀 물에 들어가야겠어. 너무 더워. 우후. 어우, 시원해. 물이 그렇게 맑진 않은데요? 모래 해변이라서. 뭐가 보여? 뭐가 보여? 아, 그래? 난 모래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던데.
아주 작은 물고기 있어. 여기는 안 될 것 같아.
여기는 해변. 수영하는데. 나는 대만의 최남단도 한번 가보고 싶단 말이야.
나도.
그래서 거기를 갈지. 근데 그 바위가 많다는 스노클링 포인트는 그 반대편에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날씨를 보고.
내일 날씨가 별로면 수영을 오늘 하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laughs>
여기는 홍비후입니다. 홍비후. 저쪽은 항구고 사람들이 이쪽에서 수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저기서 스노클도 하고 있는 것 같고, 이 다이빙도 하시려고 하는 것 같고. 근데 여기 돌이 많다고 하니까 신발을 신고 들어가서 물어보니까 아, 수영 여기서 해도 돼, 이렇게 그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니, 아까 해변에서 놀고서는 밖에 나오자마자 또 땀이 비 오듯이 나가지고 그냥 너무 힘들어. 밖에 나오기만 하면 땀이. 그러면 여기 또 이쪽 바다는 어떤, 여기는 돌이 많아서 모래가 없으니까 물은 맑을 거야. 이게 보니까 날씨를 보니까 내일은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 지금은 삼십 도인데 내일은 이십육 도. 그러니까 차라리 수영할 수 있으면 오늘 수영을 다 하는 게 좋겠습니다. 기대됩니까?
아주 기대됩니다. 왜냐하면 또 여기 다이버들이 몰려 있었거든요. 저기도 있고.
아니, 여기 코랄 볼만하다 그랬어. 아까 여기 언니, 옆에 있던 언니가. 산호.
죽은 거?
산호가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아까 모래였고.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저기 동그란 거 보이시죠, 저기? 저기 동그란 게 원자력 발전소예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원자력 발전소. 그런데 굉장히 많은 물고기와 산호가 살고 있어요. 자연 보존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샌들 때문에 아, 바다 밑속으로 못 내려가.
대만 분들 놀러 와.
아, 저 연습하고 있어. 이거 있지, 스노클.
아,
연습하고.
여기 밖에 나오니까 추워. 손가락, 손바닥 간지러워. <laughs> 오래 못 놀겠어. 바닷물이 조금 차가운데 엄청 맑고 산호도 엄청 많아서 굉장히 즐거웠어요. 물고기도 종류가 다양하고 막 독가시치 같이 생긴 것도 있던데, 복어도 엄청 크고 열대어도 엄청 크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배가 고파요. 아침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여기 보실래요? 원자력 물이 나오는 곳. 물살이 엄청 빨라요. 여기 보트 타고 가면 너무 재밌겠어. 물살이 빨라.
오늘 점심은 편의점에서 컵라면에 삼각김밥입니다. 이렇게 해서 백칠십오니까 얼마냐? 팔천 원?
사칠에 이십팔, 사일은 칠천 원?
거의 팔천 원 정도.
칠천 원, 사칠에 이십팔.
굉장히 비싸. 이게 확실히 수입산이라서 그런지 비싸요. 하나에 오십, 이천 원.
똑같아.
하나에 오십, 이천 원. 물놀이를 했으니까 라면을 먹어줘야 됩니다. 오랜만에 신라면 먹어서 매워. 원래 맨날 진라면 순한 맛만 먹으니까. 여기 편의점 좋아. 엄청 크고 테이블도 잘 돼 있어.
아니, 대만 편의점 좋아? 다 잘 돼 있어. 와이파이도 돼.
사발면은 어때?
똑같아. 맛있어. 시큼해.
여기는 지금 어딘지 모를 이름 모를 항구입니다.
포구.
어, 포구, 포구. 여기 배들이 이렇게 쫙. 그냥 제주도처럼 오토바이 하나 들고 여기저기 그냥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밥 먹고. 낚시해보고 싶어가지고 낚싯대 이렇게 파파고에 번역해가지고 구글 검색하니까 낚시용품점이 두 곳이 나왔거든요. 근데 다 낚싯대를 안 빌려준대. 다 팔기만 하나 봐요. 낚시는 할 수 없을 것 같지만 낚시 줄이랑 바늘만 사서 손으로 해볼까? 새우만 사가지고. 근데 포구에 낚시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밑에 바다 보니까 물고기도 막 큰 거 돌아다니거든요.
낚싯줄이랑 낚시 바늘. 한국엔 버려진 거 많아.
어, 물 진짜 맑고. 어, 물고기 엄청 커.
내가 말했잖아, 아까. 내가 말했잖아. I told you. 숭어 같아, 숭어.
오, 진짜 크네. 엄청. 어, 거북이다.
어디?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우와.
여러분 보이십니까, 거북이?
동상이야? 왜 가만히 있지? 어, 난다. 어, 수영해야 되겠다.
그지? 거북이 엄청 커. 여러분, 거북이.
우와, 거북이.
거북이 엄청 커. 원래 거북이를 보는 곳이 포인트가 있거든요, 대만에. 어디, 이름, 이름이 뭐라고?
소- 소류구.
쇼류구, 소류구, 소류구라고 거북이 보는 포인트가 있어요. 바다에 들어가기만 하면 거북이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도 거북이 있네. 가서 물어볼까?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수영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여기 내려갈 만한 곳에 자리가 있어요.
저, 저쪽 어디에 있었어.
거북이?
응, 거북이 등껍질 있어. 엄청 컸어.
아니, 분명히 바닷속에 거북이가 있어가지고 해수면에 여기 수면에 머리도 볼록하고 튀어나오고 그래가지고 따라갔는데 바닷속에서 한번 잠깐 보고선 쿵 하고 날아가서 사라져 버렸어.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물이 갑자기 탁해져서 잘 안 보인다는 거. 그래서 따라갈 수도 있- 없어요. 물이 맑으면 멀리 있어도 보일 텐데 물이 탁하니까 보이지가 않아. 근데 어쩌다 여기 안에까지 들어왔지? 여기 이렇게 저 안쪽에 있었거든요. 여기가 입구고 바닷물 들어오는 입구. 안녕하세요. 숙소에서 씻고 나왔습니다. 너무 개운해요. 간만에 수영을 해서 그런지 몸이 너무 피곤합니다. 여기는 컨딩 중심거리입니다. 아니, 수영을 두 시간밖에 안 했는데 너무 탔어. 그치? 빨개졌어. 등이 엄청 빨개졌어. 이쪽으로 먼저 할까? 그래서 여기도 길거리에 노점이 막 있기도 하고 음식점도 있는데 일단 돌아다녀 보면서 뭐 먹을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밤이 되니까 이렇게 가판이 나오거든요. 낮에는 없었던 것들인데 가판이 나오는데 야시장 느낌은 아니고
낮에보단 왠지 분위기가 좋아. 나, 나 이거.
아니, 길 가다가 구글 지도에 리뷰가 육천 개가 달려있는데 별점이 오 점이에요. 근데 옥수수구이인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근데 옥수수 구이인데?
等下过来拿。
이건 뭐지?
大只的那只帮我用一点。
삼십 분?
삼 분.
아,
아, 뭔지 모르는 블랙 페퍼랑 칠리를 같이 섞어주셨습니다. 谢谢. 음,
무슨 맛이야?
일단은 옥수수 되게 촉촉하고 겉에 짭짤해.
옥수수 주제 사천 원이 넘어.
맛있네.
맛있어?
음,
심지어 맛있어?
사 점 영.
오 점 영이 아니라 사 점 영이야?
음. 옥수수 본연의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할 거야. 왜냐면 되게 자극적이거든, 소스가. 난 맛있어. 고기 같아, 되게.
크리스피, 咖喱两毛弯，鸡尾两毛头。
어, no crispy. 아, 스팀, 스팀.
八三三龙，十四个。 번호표가 있네. 안 나와. 십구 번까지 왔는데 십사 번인데 십구 번까지 갔어.
맛있어 보여. 생강인가?
응.
엄청 뜨거워.
뜨거워?
어.
여기다 내려놔 그러면. 숟가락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맛있다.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먹을만해. 나 지금 배 채우려고 먹는 거야.
크리스피가 더 맛있었을 수도 있겠다. 근데 원래 샤오롱바오가 안에 이렇게 국물이 많은 거지.
응. 다 터졌어.
좀 뜨겁네. 자, 이렇게 옥수수랑 만두를 먹고 오늘 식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컨딩 야시장은 시간이 지날수록 지금 한 여덟 시쯤인데 지금이 제일 활기가 넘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내일은 어, 대만의 최남단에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